혹시 모르게 그래도 제물로 쓸 거예요, 요거. 진격의 꾀돌이 머리. 자, 우선 제물로 먼저 하나 보내고, 자, 먼저 보내고, 아, 실패. 자, 실패했고, 제물은 먹힌 것 같고, 제발 제물은 먹혔는데, 아!
아, 안 돼!
안녕하세요, 트리퍼 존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뒤에 보시는 루시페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루시페르는 지금 블루아이 3층, 지하 3층에서만 있는 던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이렇게 소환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뭐 자리 싸움이 치열했던 걸로 아는데, 지금도 저도 여기를 가끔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매주 오는데 늘 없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하다가 드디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 첫 이 도전이라서 지금 많이 긴장되는데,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버프 한번 재보충 전부 다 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전부 다 재보충하고, 전부 다 재보충하고, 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펫 밥도 주고, 자, 펫 밥도 주고, 밥 먹이기, 밥도 충분히 먹여놓고, 자, 그 다음에 확실하게 해놓고, 오케이, 됐다. 아, 첫 그거라서 많이 긴장되는데, 일단 어둠의 정령 만렙은 아닙니다. 뭐. 그냥 어떻게 보면 형식 그거인데 일단 해놔놓고 아이템 다 확인 한번 하고, 오케이. 긴장되는 이 순간 배경을 조금 더 올려줘 볼까? 긴장되는 이 오. 자, 한번 그럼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서 이게 오늘은. 자, 쌈딱 대신 저는 어둠, 제가 저 녀석이면은 저도 조금 더 센 어둠의 마리엘 변신해서, 어둠의 마리엘로 변신해서 한번, 자, 와우, 센 것 같은데 가자. 셋. 안 맞나 미스. 와, 많이 뜨는데.
오, 다섯, 여섯. 이렇게, 와, 미스가 너무 많이 뜬다. 야, 와, 많이 높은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괜히 했다. 콤보가 안 들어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하나, 열하나, 스물, 스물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셋, 열넷. 아이. 와, 안 들어가는구나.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지금 명중이 1100이거든요. 근데도 안 들어간다고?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딴 걸로 바꿔볼게요, 한번. 아, 폴리모프 저게 안 된다. 중복이 안 돼, 지금. 너무 쉽게 생각했다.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 저는 가요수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일일이 다 손으로 먹어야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일곱, 열여덟, 에이, 아홉. 야, 이게 명중이 많이 부족하구나. 한 번도 이렇게 지금 명중이 딸려본다 생각해본 적은 없거든요. 게다가 타격이 안 들어가니까 채 회복도 안 되고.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한 변수입니다, 이게. 전 처음 그냥 다른 일반 현탑이나 아니면 뭐 지하수로 이렇게 캔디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냥 인던도 생각했을 때 그냥 그 정도라 생각해가지고 왔는데, 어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리고 원래는 저 이거 콤보를 쓸 때 스킬 요거 보면서 쿨 타임만 계속 재고 있거든요. 이제 다음 스킬 쓰려고. 근데 지금 스킬을 전혀 못 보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콤보 이것도 안 보고 지금 스킬도 안 빠지고 물량 먹기 바쁘고. 아, 방울 좀 들고 왔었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로 집중을 좀 올렸어야 되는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열다섯, 열, 여덟, 아홉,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다, 열여. 와, 미스 뜨는 거 봐요.
까딱 시간 한 방에 피가 다 까져서. 와, 펫도 이거. 야, 와, 잡았다. 와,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야, 쉬는 시간도 안 줘? 쉬는 시간도 안 주는 거야? 어우, 다시 가보자. 아, 놀아줄게. 지금 놀아줄게. 밥 줄 시간이 어딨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다섯, 열여, 열일곱, 아홉. 열둘, 열셋. 아까보다 딜이 바뀌는 느낌인데? 어? 아까랑 다릅니다. 둘, 셋, 넷, 다섯. 들어갑니다, 딜이. 아까랑 다르게 딜이 들어가요. 어? 그러면 좋잖아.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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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우, 또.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 일곱, 여덟. 아이, 야, 이거라도 먹어놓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둘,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야, 아우. 오, 정신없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와, 이거 너무 센데? 와, 15분 지났어요 벌써. 맞죠? 10분 지났다 벌써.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네, 특별히 변신해준다. 둘, 셋, 넷. 둘, 셋, 넷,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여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셋. 와, 피가 근데 진짜 얘도 똑같고 아까 루시페랑 똑같이 피가 한 번에 쭉쭉 빠지는 게 있어서. 와, 아우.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넷, 넷, 여섯, 일곱, 열, 하나. 어디마 요정 여왕이 아무리 더 세. 야, 근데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렇게 어렵게 될 거라고는. 300렙이네 지카엘. 둘, 셋, 넷, 야, 근데 아까 확실히 루시페르보다 더 편한 느낌이야. 얘가 세기는 센데 훨씬. 미스가 안 뜨니까. 미스가 안 뜨니까 훨씬 일단 채 보충도 되고, 솔직히 딜 데미지 차이는 그렇게 크게 안 나는 것 같거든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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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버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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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줘. 버텨줘. 야. 야, 어렵다. 네? 야, 그만 좀 넣어라. 야, 아, 저도 첫 공략이라서 지금 처음 그거 한 거라서 어떻게 언제 무슨 기술 써야 할지를 모르겠네 진짜. 그냥 무작정 때리고 있으면 진짜 난타전. 야, 잡았다! 잡았다! 우와, 내가 진짜 쿠어다. 와, 지카엘 쓰러졌다. 이봐, 뭘 보고 있는 거야? 나도 저 모습 완전 제가 아니야. 저 붉은 연기가 지카엘을 영을 빠져나오는 거 하는 거야. 이건 속낸 것 같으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기다려.
아유, 지카엘 신인 걸로. 자, 방금 주란이 말한 인간만이 남는 세상, 요거는 그 이제 엔딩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인간이 남는 세상, 인간과 바일이 공존하는 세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쟤는 또 왜 죽었대? 어허이, 세레프까지. 드디어 잡았습니다. 와우, 너의 공로가 컸다. 오, 이게 진짜 한몫했다. 요정여왕. 자, 지카엘에 잠긴 상자 2개. 어? 야, 지카엘의 황금 상자. 뭐가 나올까? 어허. 아, 열쇠가 필요하구만. 어우. 아우. 왜 누워있어? 이런데. 참. 에헤이. 자, 그럼, 오우. 야, 배고픈 하나, 둘, 야, 5번 느껴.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아이. 그래, 그래. 내가 이러한 양식을 줬지. 그렇지. 짜잔. 자, 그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지을게요. 어우, 지카엘 진짜 어렵다. 자, 이번 영상 토대로 해가지고 요거 조금씩 연습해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공략 영상을 다시 한 번 더 저는 준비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무슨 스킬에는 어떤 모션에는 이제 어떤 스킬을 준비해야 되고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그때는 지금처럼 그냥 단순히 알려드리는 가이드 이런 느낌보다는 이제 제대로 조금 더 수월하게 잡기 위한 공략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